구월 이십사일 다산홀에서 전체 학부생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육 년 일 학기 IPP, 즉 장기 현장 실습 및 이천이십오 년 동계 단기 현장 실습 제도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설명회는 십삼 시, 십팔 시 두 차례에 걸쳐 진행됩니다. 현장 실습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제도 설명, 참여 프로세스, 아이피피 센터 전담 교수 상담 방법 등의 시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사전 신청을 한 학생들에 한하여 버거를 제공하는 혜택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일 차 설명회에는 이십오 년 상반기 현장 실습 우수 학생과 우수기관에 대한 시상식과 함께 최우수 학생의 후기 발표도 진행되어 실습 경험을 공유합니다. 취업 관련 고민이 있거나 의미 있는 현장 실습을 보내고자 하는 열의가 있는 학생들에게는 이번 설명회가 실질적인 답을 찾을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학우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KCBS 뉴스 이유영입니다.